자, 15번 아래 질문을 읽고 답하시오. 35세 남자가 2개월간의 설사와 혈변으로 입원하였다. 처음에 혈성 설사가 하루 20회 반복되었고 좌하복부에 가끔은 오른쪽 하복부에 산통을 호소한다. 좌하복부도 있고 오른쪽 하복부도 산통을 호소하고요. 촉진 시 압통과 강직이 느껴졌다. 대장 내시경에서 항문에서 20cm까지 미만성의 점막 부종, 염증 소견을 받고 또 쉽게 출혈하는 경향이 관찰되었다. 자, 국시 기출되었던 지문인데요. 이게 국시도 아마 문제를 다 복원을 하겠죠. 그런데 이거는 대표적인 궤양성 대장염의 그 지문이에요. 다만 워낙에 지문이 거기 오른쪽 하복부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알다시피 우리가 보통 궤양성 대장염은 오른쪽에도 생길 수 있고 왼쪽도 생길 수가 있지만 보통 우리가 왼쪽이 호발 부위예요. 직장 항문 쪽에 주로 생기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오른쪽 하복부라고 문제를 냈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 이 문제 이렇게 풀 때도 질문을 많이 하셨는데 일단 제가 마음대로 이거를 고치기보다는 양쪽 가능성은 다 있기 때문에 그걸 넣어드렸고요. 자, 이 환자의 질환이 무엇이냐? 궤양성 대장염. 내려줄 수 있는 가장 우선적인 간호진단을 제시해보래요. 우리 시험 문제가 간호진단의 문제를 많이 물어봤었죠. 저 가장 간호진단을 갖다가 봤을 때 거기에 따른 간호 문제 또 간호중재에 대한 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인데 일단 이런 궤양성 대장염 환자한테 가장 중요한 간호 문제를 들라. 지금 위에 그 지문을 가지고 그 설사와 관련된 수분 전해질 불균형증을 들 수 있다라는 거. 그렇죠? 또 하나가 그 수분 또 설사와 출혈과 관련된 수분 불균형 문제도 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수분 불균형이 가장 중요한 핵심 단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분 전해질 불균형. 네. 자, 그래서 그거 같이 해서 봤고요. 16번 문제는 크론스 질환에 대한 거를 갖다가 냈어요. 근데 크론스 질환은 아직까지 우리 시험에 나온 적이 없고요. 궤양성 대장염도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한번 하나씩만 주로 또 메이저 질환들에서 하나씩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6번은 크론스 질환에 대한 설명 갖다가 보여주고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크론스 질환이라고 제시해주면 되겠고요. 17번은 colostomy에 관련된 기출이었던 문제예요. 2013년도에. 자, 그거를 같이 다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보통 ostomy, 장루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colon에다가 냈다 해가지고 보통 colostomy라고 얘기하는 거는 주로 결장에 다닌 것인데, 자, 신문기사에 난 거를 보고서 이제 있는 옳은 것만을 갖다가 찾아보는 거예요. 요즘 직장암 환자가 늘고 있어서 수술을 장루술을 받은 환자가 이제 그 장루 백을 갖다가 차고 다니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겠죠. 이렇게 장루술을 한 경우에는 수치심이나 좌절감 같은 감정을 잘 표현하도록 도와주고요. 적극적으로 경청을 해주고, 그리고 장루 주위의 피부는 중성비누하고 물로 닦아주고요. 장루 주머니를 부착하기 전에 피부를 철저하게 말려줘야 되겠죠. 장을 비운 후에 장루 주머니를 교환하면 교환하는 동안 배설물이 흘러나와 위험할 수 있고, 또 장루 주머니는 3내지 7개월마다 교환을 해줘야 되겠죠. 수술은 6주가 지나면 보통 하게 되고요. 다른 문제가 없는 한 목욕, 수영 같은 일상적인 생활 다 가능하고요. 냄새를 유발하는 음식과 가스 형성하는 음식 같은 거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서 도움을 줄 수도 있어야 되겠다. <clears throat> 자, 거기 지금 나오는 것들은 다 맞는 답이 되겠죠. 그래서 모두 다 답을 해가지고서 적어주시면 되겠고, 자, 식후 우리가 이제 이런 ostomy care를 하면서 ostomy care는 care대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장 습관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간호에 대한 거를 갖다가 제공을 해주는데, 자, 그럴 때 우리가 해야 되는 거라고 한다면, 저 ostomy에 대해서 이제 교육에서 포함해야 될 내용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본다면 18번 문제까지 일단 식후 규칙적으로 시행을 해서 배변 습관을 갖도록 해야 되겠고요. 세척액의 양은 500에서 100cc. 체온보다 낮거나 약간 같은 온도로 미온수로 세척하도록 하죠. 통은 장루보다 보통 우리가 화장실에 이제 변기에 앉아서 통의 높이는 내 여기에 장루의 높이보다 한 40에서 50cm 정도 이렇게 올려주고, 튜브를 삽입을 갖다가 ostomy 해야 되겠죠. 그때의 길이는 10에서 15cm 정도, 한 뼘 정도는 되겠네요. 손에 장갑을 끼고 튜브에다가 세척 튜브에 윤활제를 발라준 다음에 stoma에 삽입을 하고 5 내지 10분 동안 500에서 1000cc 정도 액이 들어가도록 쭉 놔주겠죠. 원하는 만큼 양을 주입하고 나면은 튜브를 잠가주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액이 돌아야 되겠죠. 그래서 30분 내지 40분 정도 놔두면은 이제 배가 틀겠죠. 그런 다음에 변이 배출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개구부의 주위 피부를
We're about to begin family story time in the large meeting room next to the children's area. Everyone is welcome.
개구부 주위 피부 청결하고 건조를 갖다 유지하도록 하고, 보통 이런 건 1시간 정도 진행을 하고 경련 발생 시에는 잠시 쉬었다가 하지 무리하게 막 액을 더 넣거나 하지는 말라는 것이죠. 참고로 해서 장루에 대한 자료는 다 거기다가 정리를 해서 넣어놨습니다. 쭉 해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9번은 올해 기출되었던 덤핑 증후군인데 이 덤핑 증후군이 올해 국시 문제 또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작년도에 이 덤핑을 갖다가 다뤘던 이유는 일단 국시에 잘 나오고 또 발생기전을 물어봐서 또 유사성, 요즘 최근에 기출되는 문제 유사성이 있어서 그 문제를 냈는데 시험 문제가 그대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덤핑은 그러니까 일단 발생기전을 갖다가 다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고, 자, 우리가 보통 덤핑 증후군은 위절제를 갖다가 했는데 Billroth 1은 한 3분의 1만 잘라낸 거여서 그럴 때는 위에 잘라낸 부분하고 십이지장이랑 같이 붙여주면 돼요. 그런 anastomosis를 해주면 되죠. 그런데 3분의 2를 갖다가 뚝 잘라버렸어요. 그럼 위에 정말 위에 위 부위만 조금 남아있는 거예요. 그럴 때는 이게 음식이 십이장하고 같이 연결을 갖다 해주지 않고 공장이랑 연결을 해줘요. 왜냐면 이제 빨리 내려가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공장이랑 연결하는 anastomosis를 해주게 되죠. 자, 이런 보통 우리가 Billroth 2를 하는 거 3분의 1을 잘라냈을 때 생기는 대표적인 문제가 덤핑 증후군이에요. 그래서 early dumping, late dumping 두 가지가 있는데 early dumping은 저혈량성 샥 때문에 생기는 교감신경계 항진 증상. 그 다음에 late dumping은 저혈당 때문에 생기는 교감신경계 항진 증상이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각각 그 기전을 갖다가 설명해 놓고 있어요. 일단 위를 갖다가 잘라내서 jejunum이랑 연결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음식물 갖다가 먹었더니 십이장에서 보통 소화를 갖다가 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십이장 소화 과정을 거치지를 않고 어때요? 그냥 바로 jejunum으로 넘어가 버려, 공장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장이 갑자기 확 어때요? 고장액 물질이 들어온 거죠. 끈끈하고 찐득찐득하고 예, 이런 고장액이 들어온 거죠. 고장액의 성질은 주변에서 수분을 끌어당기는 성질을 갖고 있죠. 그러니까 등장액을 만들려니까 세포외액에서 막 장액을 갖다가 막 끌어와요. 그러니까 또 순환 혈류량도 다 끌려오겠죠? 그래가지고 내려가는 혈류량이 부족하니까 아우 어지러워요. 그렇죠? 그리고 장내 수분이 과다하게 되니까 배가 아파요. 그리고 설사를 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럼 인체는 또 그냥 있지 않죠. 어이구 이거 뭐야. 혈관에 있는 수분이 빠져서 저혈량 증상이 생겼네. 자, 그러면은 보상기전으로 교감신경계 항진, 에피네프린, 노르에피네프린인 카테콜라민의 분비. 그래서 혈관을 수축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얼굴 혈관 수축해야 되니까 창백 증상이 생기겠고요. 그 다음에 교감신경계 항진 때문에 한선의 분비가 촉진돼서 땀이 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보통 식후 5 내지 30분 내에 생기는 걸 볼 수가 있다. 자, late dumping. Late dumping은 그래서 공장으로 넘어갔더니 처음에는 이게 early dumping이 생겨서 정말 어질어질하고 막 땀이 삐질삐질 났어요.
그랬더니 이 고장액이 굉장히 빨리 흡수가 돼가지고 혈관 내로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랬더니 고혈당증이 된 거죠. 어마, 고혈당증 내가 원하던 게 아니죠. 근데 인체는 빨리 보상을 하려고 애쓰겠죠. 인슐린 분비를 촉진해서 갑자기 혈당이 확 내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대표적인 증상, 저혈당의 증상이에요. 식은땀, 머리가 아프고요. 빈맥, 기운이 없고요. 불안 같은 증상이 생기죠. 그렇죠? 이것도 저혈당에 따른 교감신경계 항진이 증상으로 발현된 것을 볼 수가 있다. 자, 여러 번 기출되었던 국시 문제. 우리는 작년도에 한 번 기출되었던 문제. 그런데 왜 이거를 그래도 다뤄야 되겠더라고요. 왜냐하면 최근에 나왔던 문제가 자꾸만 바로바로 나와요. 그래서 또 혹시 작년 같은 실수를 하면 안 돼서 일단 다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국시 기출되었던 아주 중요한 문제 중에는 뭐가 있냐면 이 덤핑에 대한 간호중재가 시험 문제 잘 나오더라고요. 덤핑을 갖다가 어때요? 예방하기 위해서 교육을 해줘야 되겠죠. 이거 지문에 있는 거, 올해 기출되었던 문제의 지문에 있는 거를 답안으로 끌어오시면 돼요. 일단 첫 번째, 한꺼번에 많이 먹지 말고 고장액을 만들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소량씩 자주자주 나눠서. 그리고 밥 먹다가 물을 많이 먹게 되면 어때요? 음식물이 확 공장으로 넘어가 버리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되면 고장액이 되니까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식이는 고단백은 주지만 고단백 고지방은 주지만 탄수화물은 조금 낮춰주는 식이 갖다가 주도록 하고요. 식사하고 난 다음에 누워있는 게 좋아요. 빨리 내려가면 안 되니까. 그래서 눕는 것도 왼쪽으로 눕는 것이 좀 덜, 그렇죠? 천천히 내려가게끔 도와주겠고요. 또 밥을 먹을 때도 횡와위나 반횡와위로 누워서 먹는 것이 좋대요. 또 처방된 진정제를 항경련제를 복용해서 위 배출 속도를 늦출 수도 있다. 그래서 교과서에 나와 있는 거, 기출되었던 문제 있던 질문들을 모두 끌어와서 덤핑 증후군에 대한 간호중재, 예방적 간호중재 내용을 같이 해서 봤습니다. 마지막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장르를, 예. 대장을 직접 자극해서 대장 연동을 촉진시켜 변을 잘 밀어내게 도와주는 변 완화제의 명칭이 뭐냐. 기출되었던 국시 문제예요. 또 여러분 학교에서도 그쵸? 쓰는 약들 중에 하나죠. 자극성 변비약인 그쵸? 그 약리 기전을 갖다가 거기다 지문으로 넣은 거고요. 자극성 변비약의 대표적인 약물 많이 쓰죠. 듀코락스하고 세노사이드가 있다. 참고로 거기에서 그 참고에 거기에는 지금 배변 완화제 완화제를 정리를 해놨어요. 국시에도 나오고 또 여러분들의 학교에도 갖고 있는 그런 약물 중에 하나여서 그거는 또 기억해서 보도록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완화제, 배변 완화제. 예, 첫 번째가 자극성 하제가 있죠. 지금 자극성 하제, 대표적인 그쵸, 그죠, 그 약리기전. 자극성 하제는 장 점막에 국소적인 자극을 일으키고 대장 내에서 수분의 재흡수를 억제해서 결과적으로 변을 갖다가 보게 하는 거죠. 대변이 장을 빨리 통과하기 때문에 대변의 수분이 많이 함유되므로 4시간 내지 8시간 안에 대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준다. 진단적 검사를 위해서 장을 비울 때 많이 사용하고요. 효과는 밥 먹고 난 다음에 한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약 먹고 난 다음에 피마자유나 페놀프탈린, 듀코락스가 여기에 포함이 되고요. 그 다음에 팽창성 하제가 있다. 팽창성 하제는 말 그대로 장을 팽창시켜서 연동운동을 촉진시키는 거예요. 여기에는 대표적인 식염수나 삼투성 약제 같은 것들, 뭐 수산화 마그네슘, 인산 나트륨 같은 게 있겠고 락툴로즈 같은 게 있겠죠. 삼투작용으로 대변으로 물을 끌어당겨서 대변의 부피를 갖다 크게 하는 거죠. 그래서 bulk laxative라고 얘기하죠. 팽창성 하제, 용적을 크게 만드는 거. 그 다음에 식염수 삼투성 약제가 있고 그 다음에 부피 형성 하제가 있는데 장을 팽창시켜서 연동운동을 촉진해서 대장 내 젤 형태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bulky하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부피를 크게 만들어줬다 그래서 부피 형성 하제라고 얘기를 하고요. 여기 종류에는 메칠 셀룰로즈, 그 다음에 차전자, 서양 자두가루 같은 게 여기에 포함되고 아락실이 여기에 포함돼요. 그 다음에 배변 완화제. 배변 완화제는 배변을 연화시키는 그 물질인 거죠. 이거 외에도 배변 연화제에는 완화 또는 습윤제가 있는데 대변 안으로 지방하고 수분을 들어가게 해요. 그러면 대변이 부피가 커지고 부드러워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stool softener라고 얘기하는 것이 이 완화제가 되겠고요. 대표적인 약물의 글리세린 좌약 같은 게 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윤활제도 있어요. 그래서 지방을 대변에 침투시켜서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배변이 용이하게 나오도록 도와주는 거고요. 통증 있는 치료 환자들이 보통 많이 사용하죠. 대표적인 것으로는 미네랄 오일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다. 자, 여기까지 같이 정리해서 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